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중앙일보 기사예요. 새벽에 장갑차 열두 대가 서울 도심에 진입을 했답니다. 그래서 많은 시민들이 불안해했대요. 전쟁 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이십오일 새벽 서울 도심 일대에서 진행된 육군 수도방위사령부의 장갑차 기동훈련이 있었는데 동작대교를 건너고 있대요. 와, 이제 이재명 깜빵 쳐넣는 거는 불가능해졌고, 그래서 암살을 하려고 했는데 이재명이 살아났고, 이런 전쟁 분위기를 조성해서 공포감을 조성해서 또 북풍 타령하고 이러면서 보수 세력들 결집시키려는 심산으로 보여지거든요. 이제 총선 전까지 엄청나게 전쟁 분위기를 띄울 거예요. 지금 북한을 계속 자극하고 러시아까지 자극을 하고 있습니다. 언론에 제대로 보도는 안 되고 있습니다만 한미일이 똘똘 뭉쳐서 북한, 러시아 자극하는 더러운 공작질들을 계속하고 있어요. 김정은이 도발적인 발언을 한 거는 한국 쪽에서 북한을 자극하는 행위들을 했기 때문에 공격적인 발언을 하는 건데, 그냥 김정은이 미치광이인 것처럼 전쟁광인 것처럼 그 언론에서는 계속 보도를 해대고 있죠. 새벽에 장갑차 열두 대랑 무장병력 사십여 명이 서울의 동작대교를 건너서 도심에 진입했대요. 전쟁 난 줄 알았다고 시민들이 소동이 벌어졌었답니다. 서울역을 지나는 거리로 진입해서 서울의 중심까지 간 거예요. 한강다리를 건너서. 이건 앞으로도 계속 있을 거예요. 전쟁 분위기 조성하는 거. 훈련이 전시 상황을 가정하고 벌인 훈련이었답니다. 아니 지금까지 서울 도심에 진입해서 한강다리까지 건너고 요러는 훈련은 없었거든요. 요거는 일부러 이런 짓을 하는 거라고 인식하셔야 됩니다. 이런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셨어요. 보배드림에. 서울 인근에 전차 중대가 있는 부대에서 복무한 분이 자기 주특기 특성상 부대의 온갖 훈련이나 행사에 가게 되는데 탱크를 끌고 서울에 들어간 적은 있지만 변두리 빈 땅에서 훈련을 할 때 들어간 적은 있대요. 근데 도심지 안으로는 여러 가지 사유가 있어서 안 간대요. 이번에 장갑차 열두 대가 동작대교를 건너서 서울역 쪽으로 간 건 일부러 고의로 한 것이라고 서울 인근의 전차부대에서 근무했던 분이 이런 글을 써주셨어요. 그런 의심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탄핵 당했을 때 계엄령을 발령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네요. 그것도 합리적인 의심이에요. 민주주의는 이런 의심으로 지킬 수 있는 거거든요. 비판, 견제, 의심. 지금 대구에는 계엄령이 내려졌다는 속보가 떴거든요. 부킹 계엄령이 떨어졌다는, 박정희 호박나이트의 부킹 계엄령이 떨어졌다는 그냥 개그였고요. 죄송합니다. 진지한 얘기하는데 개그 쳐서 죄송하고요. 진짜 얘기해드릴게요. 박근혜 정권 때 계엄령을 내리려고 했었죠. 그럼 문건 돌았었잖아요. 추미애도 그걸 계속 지적을 했었고, 계엄령이 발령이 되면은 지역별로 계엄 임무 수행군이 다 임무가 적혀 있죠. 그래서 서울을 이십사 단, 제일 공수여단, 구 공수여단, 삼십사 단 이런 애들이 다 오고 이런 거를 한대요. 이런 계획들이 다 있는데 탄핵당할 위기에 계엄령을 내릴 가능성도 있죠. 분명히. 윤석열 탄핵당하면 김건희, 최은순 다 같이 깜빵 가야 되고 육십 일 안에 대선을 다시 치러야 하는데 대선 다시 치르면 이재명이 대통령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전에 스스로 하야하는 그림을 그리면서 내각제 개헌에 동의를 해주고, 그리고 국민들은 하야다 탄핵이다 그 차이를 잘 모르니까 윤석열이 끌려 내려온다 이것만 해도 막 신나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온갖 친문 적폐 유튜버들이 윤석열이 드디어 끌려 내려온다고 막 난리를 치고 특집 방송하면서 이제 개헌을 해야 된다고 또 선동질을 하겠죠. 그때만 조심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재명도 알아요. 내각제 개헌의 음모를 이재명 분명히 압니다. 과거 영상에서도 그걸 언급을 했었고, 그래서 내각제 개헌의 물꼬만 제대로 우리가 그 예봉을 딱 윤석열 탄핵으로 몰고만 가도 쉽게 내각제 개헌은 저지되고 이재명 대통령 되는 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적폐들도 계속 궁지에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히려 이재명이 지금 판을 압도적으로 자기가 조정하고 주도권을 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하야와 탄핵은 확실히 구분을 해두셔야 돼요. 스스로 퇴진하는 걸 하야라고 하는데 하야하게 되면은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감방 안 가요. 그리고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예우를 죽을 때까지 다 받습니다. 그러면서 내각제 개헌 합의를 해주면서 내각제 국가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근데 탄핵을 당하게 되면 전직 대통령 예우 다 박탈당하고 감방까지 갈 가능성이 높죠. 박근혜처럼. 군부 조직 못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왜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몇 달 전에 병사들 핸드폰 사용 금지를 내렸을까요? 이게 이런 계엄령까지 생각을 한 건 아닌가도 의심을 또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십 대 남자 휴대폰 뺏고 문화 단절시켜야 국방력 강해진다 선언했었거든요. 휴대폰 다들 군인들이 쥐고 있으면은 군대 안에서 무슨 명령이 내려오고 계엄령이다 이런 거 다 외부로 정보가 새어나가니까 다 압수하겠다 요 얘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의심을 해봐야 된다 이거예요. 불가능하다. 쿠데타든 계엄령이든 불가능하다고 단정 내리게 되면 지금 우리나라 정치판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말도 안 되는 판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면 무조건 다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하야. 하야는 스스로 발표하면 되는 거예요. 기자회견에서. 예전에 윤 대통령이 하야한 적 있죠. 윤보선이. 신문에 윤 대통령 하야 이렇게 나오는데 스스로 성명서를 발표를 하면서 자진해서 내려오는 게 하야거든요. 그러면은 자기가 결정권도 있고 그래서 내각제 개헌하자. 내각제라는 단어는 안 쓰겠지요. 그러니까 어려운 상황이에요. 스스로 하야하는 걸 어떻게 막겠습니까? 그러니까 선제 탄핵을 먼저 질러야 되죠. 이재명과 우리 민주시민들은. 하야와 탄핵의 차이점은 인식하고 계시고 내각제 개헌의 음모를 우리 소수에 깨어있는 제 채널 애청자분들이라도 알고 있으면은 내각제 개헌이 얼마 남지 않았을 시기에 우리가 모든 전투력을 총동원해서 내각제 개헌의 음모를 그 예봉을 우리가 딱 처단을 하고 물꼬를 틀어버려야죠. 이재명이 그걸 이끌 거예요. 과거에 박근혜 탄핵시키듯이. 지금 초등학생들 사이에 제일 심한 욕이 윤석열 같은 놈아, 이게 제일 심한 욕이래요. 지금 젊은 친구들, 이대남이라고 불리는 친구들도 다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은 세트로 다 같이 까고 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윤석열 진짜 탄핵 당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이제 탄핵을 외쳐야 돼요. 다행히도 촛불 행동도 탄핵 문구들이 몇 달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다고 해서 다행입니다. 처음에는 윤석열 퇴진하라라는 문구를 제가 좀 선제 타격을 했었는데 그 여론이 좀 확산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이제 탄핵 문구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우리는 무조건 탄핵을 외쳐야 돼요. 그러면은 내각제 개헌도 못해요. 근데 조국은 윤석열 임기 단축을 위한 개헌을 하자고 그 개헌하면서 내각제 개헌도 같이 하려는 심산이거든요. 조국도 헌법 전문가가 자괴감 느꼈을 거예요. 그런 말도 안 되는 논리적이지 않은 주장을 여기저기서 다니면서 하고 다니는 자신의 모습이 참 부끄러웠을 겁니다. 괴로운 표정이에요. 조국도. 조국은 연민의 정까지 느껴져요. 악의를 가진 사람은 아니거든요. 원래 좀 정의롭고 신념이 있던 사람이었는데 어쩔 수 없이 변절하게 된 거예요. 근데 자기가 과거에 부정했던 내각제 개헌, 이거를 선동질을 자기가 하고 다니려고 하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조국은 탈당 상태예요. 조국은 이미 민주당 사람 아닙니다. 문재인이 탈당을 해야죠.